저도 제가 이 일을 하게 된 계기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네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저는 원래 부산이 고향이 아닙니다.
네.
아.
어, 원래 고향은 영주고 학교 생활도 대구, 청주, 그곳에서, 네, 경북 영주
아, 경북 영주죠, 경북 영주. 예.
음.
그곳에서 살았었고, 근데 이제 저는 원래 어플리케이션 개발 기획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 년 전 이천십사 년도에 여기 부산에서 제가 개발한 어플을 투자하겠다는 분이 있어가지고
아.
음.
이 회사에 이천십사 년도 어, 왔, 부산에 왔었고요.
음. 네네.
그런데 이제 제가 퇴근을 하면 어, 여기 친구도 없고 하니까 항상 개발자들하고 맛집 찾아다니고 여행지, 그래서 부산의 좀 매력적인 공간들을 사진을 찍어서 취미식으로 에스엔에스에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음.
네.
음.
그런데 이게 급속도로 팔로워 수가 갑자기 늘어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일 년이 지나고, 어, 저희가 부산을 떠날까 말까 고민하고 있을 찰나에 어, 저희가 이때까지 에스엔에스에 올리던 방식들이 하나의 매뉴얼이 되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이거를, 아, 이게 하나의 젊은 사람들이 취업을 할 수 있는 하나의 전문 직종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부산일보랑 그리고 한국노총 그리고 저희 회사가 어, 에스엔에스 전문가 교육 과정을 음.
음. 네.
만들기로 하고 고용노동부에 삼억이라는 예산을 받게 됩니다.
네.
그래서 그 예산을 가지고 칠십다섯 명의 이제 취준생들을 교육을 시켰었고, 에스엔에스 전문가가 되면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토익 시험을 보지 않습니까?
네.
이게 하나의 기업 취업을 할 수 있는 잣대지 않습니까? 그런데 에스엔에스 전문가, 전문가 교육 과정을 받게 되면 이것도 하나의, 어, 이 친구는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 친구야 라는 잣대가 돼서 기업에서는 커뮤니케이션을 잘하는 좀 좋은 인력을, 음, 채, 채용할 수 있는 하나의 잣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자부를 했는데, 막상 현실은 저희 학생들이, 어, 취업이 잘 안 되는 겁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거의 홧김에, 아, 그냥 내가 만든 교육 내가 채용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어, 열두 명의 친구들을 제가 채용을 했습니다.
네.
해서 이 회사가 만들어지게 된 거고, 그래서 열두 명의 직원들하고 같이 부산의 매력적인 곳을 한번 제대로 한번 알려보자 라는 취지로 이 회사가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음.
음.
근데 왜 남자분이신데 부산 언니로 시작하신 거예요?
어, 저희 학생들이, 아, 그러니까 저희 직원들이,
네.
네.
어, 저희 회사에 있으면서 저희 직원들은 항상 직접 거기를 가서 체험을 합니다. 먹어보고 느껴보고 그런 것들을 리얼하게 이제 담, 담아서 에스엔에스 컨텐츠를 만드는데, 사람들이 이제 지하철에서 보면 저희가 던지는 컨텐츠를 보고 그냥 그 정보만, 어, 캐치를 할 뿐이지 이걸 만들어주는 사람에 대한 감사함은 모르더라고요.
음.
네.
그리고 이걸 누가 만드는 거야 라는 걸 인지시키고 싶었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언제나 니들 생각이라는 언니를 만들었고요.
아, 네.
그리고 오늘도 빠져든다 의 오빠를
음.
오빠.
만들고요.
아, 네.
그리고 부산의 이벤트만 모아줄게
네.
네.
이거의 이모를 만들고요.
네.
그리고 시사나 역사 같은 조금, 어, 젊은 사람들이 조금 관심 없을 만한 내용들, 딱딱한 내용들도 재미있게 풀어주는 아이고 재밌네의 아재, 이렇게 네 개의 캐릭터를
음.
음.
만들어서 마치 살아있는 캐릭터, 가상의 인물들이 진짜 살아있는 사람이 그 이야기를 던지듯이, 진짜
너무 재밌다. 네, 네.
네네.
언니가 언제나 니들을 생각하면서 던지듯이 이런 캐릭터를 만들어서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에 대한 인지를 시키기 위해서 캐릭터를 만들게 된 겁니다.
네.
오.